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것이 즐거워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잡채입니다. 잡채 하면은 굉장히 어렵게들 생각하시더라고요. 에, 뭐 고기도 볶아야 되고 시금치도 데쳐야 되고, 에, 여러 가지 볶는 것이 뭐 다섯 여섯 가지 된다고들 막 하는데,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볶는 거 전혀 없이, 시금치도 안 들어가고 고기도 안 들어가고 정말 명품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못 믿겠죠? 자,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잡채에 들어갈 재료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면 오백 그램을 물에 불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 불렸습니다. 야채로는 파프리카 두 개, 당근 반쪽, 양파 한 개, 생표고버섯 네 개, 부추 한 줌 준비했습니다. 정수물 천 밀리리터, 흑설탕 두 국자, 통깨 한 스푼 반, 참기름 두 스푼, 후추 반 스푼, 볶은소금 한 스푼, 진간장 세 국자, 목이버섯 삼십 그램을 불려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최고의 베이스입니다. 라드 두 국자 준비했습니다. 라드가 좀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요, 이 라드란 것은 돼지고기 콩팥 주위에 있는 지방을 가열해서 녹인 거예요. 이 라드가 잡채에 들어가면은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오늘의 최고의 베이스입니다. 라드, 간마늘 한 스푼 반, 식용유 한 국자, 그리고 야채 손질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수물 천 밀리리터 붓겠습니다. 가스불 켜고요. 간장 세 국자, 볶은 소금 한 스푼, 흑설탕 두 국자요. 이렇게 물이 끓고 있을 때 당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잡채가 아주 쉬운 잡채입니다. 이거 뭐 야채 볶고 양파 볶고 당근 볶고 생표고버섯 볶고 이렇게 하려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려요. 아주 간단한 잡채, 너무 쉽게 하는 잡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잡채가 이렇게 이제 끓어 올라올 때 간마늘을 넣겠습니다. 한 스푼 반요. 그 다음에 라드 넣겠습니다. 두 국자요. 최고의 베이스입니다, 오늘의. 그 다음에 야채 준비한 거요. 예, 야채 준비한 거 다 넣겠습니다. 파프리카하고 부추만 빠졌어요. 파프리카 부추는 이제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안 볶아도 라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볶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이거 야채. 예, 어느 정도 거의 익었습니다. 이, 이럴 때 참기름 두 스푼요, 후추 반 스푼, 식용유로 코팅하겠습니다. 식용유 한 국자. 오늘 쓰는 국자 종, 국자로 하는 용량은 소국자입니다. 국자가 적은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시 큰 국자가 아닙니다. 적은 국자입니다. 자, 이럴 때 이제 불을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불을 끄고, 이럴 때 불을 딱 꺼야 됩니다. 불을 다 끄고 파프리카 넣겠습니다. 불을 끄고 파프리카를 넣어야 됩니다. 이걸 계속 불을 켜보면은 다 퍼져 보니까요. 이때 이제 불을 다 끄고 파프리카 넣고 맨 마지막에 이제 부추를 넣습니다. 부추. 부추를 처음부터 넣으면은 부추가 다 물러버려요. 물러버려. 부추가. 부추가 다 물러갖고 안 되거든요. 처음부터 넣으면은. 잡채가 이제 거의 완성이, 깨만 뿌리면 완성입니다. 드디어 최고의 잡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잡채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잡채 완성입니다. 최고의 잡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